대한민국은 현재 세계 최고 수준의 항공기용 레이더 기술을 보유한 국가로 인정받으며 KF-21 보라매 전투기에 장착된 차세대 S 레이더로 기술적 우위를 입증하고 있다. 최근 한국의 레이더 기술 발전 속도가 미국의 록히드 마틴조차 감탄할 정도로 빠르며 이는 한국 방산의 글로벌 위상을 한층 높이고 있다. 국방과학연구소 AND와 한화시스템이 협력해 KF-21에 탑재하는 A4 레이더의 성능 개량을 진행 중이며 이 레이더는 질화갈륨 소자를 2700개 이상 사용해 기존 S 레이더 대비 250% 이상의 성능 향상을 목표로 한다. 질화갈륨 기반 레이더는 탐지 면적을 3배 확대하고 스텔스 전투기를 포함한 작은 표적을 선명하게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다. 이러한 기술적 진보는 현대 전장에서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하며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KF-21의 모든 기술, 엔진 일부를 제외하고는 국산화에 성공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특히 중국의 J-20 스텔스 전투기가 한국의 A4 레이더에 보잉 747 여객기 크기로 탐지될 정도로 성능이 뛰어나 미국의 록히드 마틴과 레이시온을 당황하게 만들었다. 과거 한국은 레이더 기술에서 미국에 의존했지만 2000년대 초반 SLQ-E 레이더의 독자 개발 성공으로 기술적 독립성을 확보했다. 이 레이더는 당시 시험 평가에서 관계자들을 놀라게 할 만큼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었으며 KF-21의 전자전 장비 개발에도 큰 기여를 했다. 한화시스템과 라이그넥스원은 KF-21 전용 통합 레이더 전자체계를 구축하며 전 세계에서 스텔스 전투기를 정확히 탐지할 수 있는 유일한 레이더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 이 시스템은 30cm 직경의 송수신 모듈 2000개로 구성되어 300km 거리에서 다수의 전투기를 동시에 추적하고 이동 경로와 속도를 실시간으로 분석할 수 있다. A4 레이더는 멀리 있는 표적을 최대 20배 확대해 식별하며 근거리 물체도 선명하게 탐지하는 능력을 갖췄다. 또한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와 적외선 탐색 장치를 활용해 레이더가 꺼진 상태에서도 표적을 탐지할 수 있어 록히드 마틴도 보유하지 못한 최첨단 기술로 평가받는다. 한국의 레이더 소재 기술도 주목할 만하다. 한국형 다이아몬드 공법을 통해 미국 특허를 우회하며 전력 증폭률과 열전도율을 높이고 내구성을 40% 향상시킨 소재를 개발했다. 이스라엘 방산 기업이 한국의 S 레이더 하드웨어 수출을 요청할 정도로 그 우수성이 입증되었다.
민간 기업의 협력은 한국 레이더 기술의 빠른 발전을 가능하게 했다. 한화시스템은 적외선 탐색 추적 기술을, 아이넥스원은 전자파 기술을 담당하며 개발 시간을 단축했고, 이 기술은 육군과 해군의 레이더 개량에도 활용될 예정이다. A4 레이더는 기존 기계식 레이더와 달리 수천 개의 송수신 모듈로 구성되어 70% 이상이 고장나도 작동을 유지하며 스텔스 전투기 탐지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전문가들은 이 레이더가 F-35에 장착된 레이더보다 1.5배 높은 출력과 5배 우수한 신호 변환 효율을 제공한다고 평가한다. KF-21의 S 레이더는 약 3,600개의 송수신 모듈이 독립적으로 작동해 레이더 반사 단면적 RCS를 최소화하며 5.5세대 전투기에 준하는 스텔스 성능을 구현한다. 이는 한국 방산이 미국과 경쟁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며 글로벌 전투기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한다. 한국 해군의 차세대 스텔스 구축함 KDX와 KDX-5 광개토함도 첨단 레이더 기술을 적용해 건조 중이다. 세종대왕급 이지스함의 개량형인 KDX-5는 1만 톤급으로 국산 초음속 대함 미사일과 함대공 유도탄을 탑재해 전투력을 강화했다. 중국과 일본의 군사 언론은 KDX-5가 구형 설계라고 비판하지만 이는 한국의 기술력을 과소평가하는 주장이다. KDX-5는 질화갈륨 기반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와 SLQ-200 체계를 탑재하며 450km 이상의 탐지거리와 900개 표적 추적 능력을 갖췄다. 국산 3차원 레이더와 소화돔은 기존 세종대왕급의 약점을 보완하며 수직 발사관을 128대에서 88대로 줄이는 대신 24개의 대형 케이블스-2 발사관을 추가해 초음속 및 극초음속 미사일 탑재를 가능하게 했다. 이는 현대 전투함의 거함거포 철학을 반영하며 적은 수의 강력한 무기로 타격력을 극대화한다. KDX-5의 건조 비용은 4조 원으로 일본의 마야급 두 척당 4조 원 보다 경제적이며 안정된 기술을 활용해 신뢰성을 확보했다. 미국의 연안 전투함 LCS 과 줌왈트급 스텔스 구축함이 과도한 신기술 도입으로 실패한 사례와 달리 한국은 검증된 기술과 혁신의 균형을 유지한다. 한국은 현무-6 미사일 개발로 자주국방의 핵심 무기를 확보하고 있다. 현무-6은 단거리형, 탄두 중량 12톤, 과 장거리형, 9톤 으로 나뉘며 북한의 화성급 ICBM보다 무거운 탄두를 탑재해 강력한 파괴력을 자랑한다.
현무-6은 다탄두 미사일, MIRV, 개발의 기반으로 평가되며 8톤 이상의 고성능 폭약을 운반하거나 지하 300m 벙커를 파괴할 수 있는 관통력을 갖췄다. 이는 북한의 지하 지휘소를 일격에 무력화할 수 있는 전술 무기로 한국의 대량 응징보복, MPR, 전략의 핵심이다. 현무-4와 현무-6은 사거리 500에서 800km로 북한 전역을 타격할 수 있으며 극초음속으로 낙하해 관통력을 극대화한다. 특히 현무-6 단거리형은 마하 10에 가까운 속도로 8톤 탄두를 운반하며 벙커버스터 이상의 잠재력을 보유한다. 한국은 중거리 탄도 미사일, IRBM, 개발로 ICBM 개발 전 억지력을 확보할 계획이다. IRBM은 사거리 3,500km로 현무-6의 탄두 중량을 1톤으로 줄이면 즉시 개발 가능하며 핵탄두 없이도 전술 무기로 활용할 수 있다. 2021년 방위사업청은 SLBM, 공대지 미사일, 초음속 순항 미사일 등의 성공적 시험을 공개하며 중국과 북한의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특히 SLBM 발사 성공은 한국이 핵무장 끝판왕 기술을 확보했음을 보여주었고 북한은 이를 현실 부정할 정도로 충격받았다. 한국은 소형 모듈형 원자로 SMR 개발에 5조 4천억 원을 투자하며 2030년까지 세계 시장 선점을 목표로 한다. 이는 원자력 추진 잠수함 개발의 기반이 되며 현무 SLBM 탑재 잠수함의 실현 가능성을 높인다. 프랑스의 K-15 원자로처럼 고농축 우라늄, HALEU를 사용하는 SMR은 군용으로 적합하며 국제 규제 없이 개발 가능하다. 이는 한국이 핵잠수함과 SLBM을 결합한 전략 무기를 확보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 KF-21의 AESA 레이더와 KDX-5의 이지스 체계, 현무-6 미사일은 한국 방산의 기술적 독립성을 상징한다. 미국의 기술 의존에서 벗어나 독자적 플랫폼을 개발하며 한국은 중국과 일본의 비판을 넘어 글로벌 방산 강국으로 도약하고 있다. KF-21은 5.5세대 전투기로 평가받으며 F-35를 능가하는 레이더 성능과 스텔스 탐지 능력을 제공한다. KDX-5는 안정성과 혁신을 조화시켜 경제적이면서 강력한 전투함으로 자리 잡았고 현무-6은 MIRV 개발의 잠재력을 보여준다.
한국의 방산 기술은 민간 기업과 연구소의 협력으로 단기간에 놀라운 성과를 이뤘다. 한화시스템, 라이그넥스원, 에드는 레이더, 전자전, 미사일 기술을 융합하며 육군, 해군, 공군의 전력화를 가속화하고 있다. 중국과 일본의 비판은 한국 방산의 위협적 성장에 대한 반발로 보이며 이는 오히려 한국 기술의 우수성을 방증한다. KDEX-5와 현무-6의 개발은 단순한 무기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자주국방과 핵억지력 확보를 위한 전략적 선택이다. KF-21 프로그램은 한국이 미국과 유럽의 기술 패권에 도전하는 상징이다. S 레이더의 스텔스 탐지 능력은 중국의 J-20을 무력화할 수 있으며 글로벌 수출 시장에서 F-35와 경쟁할 잠재력을 갖췄다. 한국은 원자력과 미사일 기술을 융합하며 IRBM과 SLBM을 통해 지역 안보를 강화하고 있다. 이는 북한뿐 아니라 중국과 일본에 대한 억지력을 제공하며 한국을 아시아 방산의 중심지로 자리 잡게 한다. KF-21, KDEX-5, 현무-6은 한국의 자주국방 의지와 기술력을 상징하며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새로운 리더로 부상하고 있다. 한국은 과거의 기술 의존에서 벗어나 독자적 혁신으로 세계 강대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미래를 열어가고 있다.